원을 묶은 끈의 길이 보겠습니다. 이렇게 원 기둥 3개를 묶었어요. 매듭 같은 건 없고요. 최소 길이 물어봤어요. 그럼 어떻게 구하면 좋을까? 이렇게 속까지 다 나와 있으면 여러분은 직선 코스 이 길이 더하기 이 길이 더하기 이 길이 이렇게 해주시고요. 얘네가 다 똑같을 거예요. 그쵸? 뭐 지름 길이 뭐 이 정도 되겠죠? 그렇게 구한 다음에 더할걸요? 요 길이 더하기 요 길이 더하기 요 길이. 직선 코스를 다 더하고 나서 그 다음에 곡선 코스를 다 더하면 돼. 근데 곡선 코스를 다 더하잖아? 신기하게 하나의 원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정확하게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미리 그려놨는데 여기에서 반지름을 6으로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어떤 원이 있었다. 근데 이 원의 반지름이 지금 6이에요, 여러분. 근데 지금 여기 선이 그어져 있잖아요. 이 선이 접선이라고 하는 건데 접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만나고 있는 점이 있겠죠. 선하고 원이 만나는 점. 사실 선은 이렇게 생긴 게 아니라 이렇게 쫙 직선으로 생겼어요. 근데 그 직선이 끊긴 거지. 어디까지? 딱 직선이 점과 점 사이만 딱 남은 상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그래요. 전체 직선이 지나가는데 그 중에서 점과 점 사이만 남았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얘도 그렇습니다. 그럼 접선을 지우고 이렇게 됐는데 원은 중심이 중요하거든요. 중심과 접선은 반지름을 그었을 때 수직이 돼요. 접선과 반지름은 수직이 됩니다. 여러분 여기도 그렇겠죠? 이렇게 수직이 됩니다. 저마다 접선과 반지름은 뭐라고? 수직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중심끼리 연결을 하잖아? 그럼 얘네가 무슨 삼각형이 될까요? 네, 정삼각형이 됩니다. 신기하죠? 내가 반지름을 6으로 잡았기 때문에 이 길이는 얼마일까요? 6이 두 번 들어가니까 12가 됩니다. 그럼 둘레의 길이를 구할 때 12가 그러면 총 하나, 둘, 셋, 세 개가 있네요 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곡선 코스, 내가 운전을 한다라고 했을 때 직선으로 가는 것도 있지만 코너링도 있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볼게요. 요 길이 더하기 이 길이 더하기 이 길이 하면은 물론 하나의 원이 될 것 같긴 하죠. 합체를 해봐. 얘 일로와 해가지고 요렇게 오라고 하고 얘 일로와 해가지고 요렇게 오라고 하면은 하나의 원이 될 것 같긴 해요. 정확하게 이해해 보도록 할게요. 각도를 따라주시면 되는 건데 얘가 60도입니다. 언니들 오빠들 여기 90도예요. 직사각형이니까요. 그러면 90, 90, 180에다가 60을 더해봐. 240도야. 와우. 그러면 남는 게 몇 도일까요? 아, 나 그럼 중심이 120이야 라고 할 수 있잖아. 그럼 입장이 다 비슷해. 나도 그렇거든? 그럼 너도 입장이 똑같구나. 처지가 같구나 라고 말할 수가 있잖아. 그럼 120이 3개가 있단 말이야. 그럼 얘네가 합체를 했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럼 하나의 원이 되겠지.
반지름이 6인 원의 둘레의 길이였던 거야. 알고 봤더니. 그럼 반지름이 6이니까 지름은 12잖아. 그래서 12파이, 지름 파이다 보니까 12파이가 바로 둘레의 길이가 되는 겁니다. 얘는 직선 코스 3개가 만난 거잖아요. 그쵸? 36cm에다가 곡선 코스는 마침 따로따로 구할 필요가 없었어. 얘네가 합했더니 하나의 원이 돼서 12파이가 되는 거잖아. 이런 식으로 최소 끈의 길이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문제를 보도록 할게요. 자, 이런 그림이 나왔어. 이번에 반지름이 4예요. 그럼 아까랑 똑같죠? 6이 그냥 4로 바뀐 것밖에 없잖아. 그치? 그러면 우리 어떻게 해줘? 이럴 때 물론 이렇게 접선이 있었을 겁니다. 거기에 접점이라는 게 있어요. 뽕뽕 원에 그 뭐랄까 딱 접선을 그렸을 때 만나는 점들이 있었을 겁니다. 꺾이는 지점이 되는 거죠. 그러면 그때 중심을 이렇게 그어다 보면 뭐가 된다고요? 직사각형이 되는 거예요. 중심과 반지름은 항상 수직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중심에서 반지름을 그으면 접선과 수직, 수직, 수직. 자, 이런 식으로 되고요. 안에 있는 거는 정사각형이 만들어진다고 말씀드렸죠. 반지름이 4니까 이 길이는 얼마입니까? 8이 되겠죠. 그럼 8이 몇 개 있어요? 1, 2, 3가 되겠네요. 8이 3개 있다. 이건 직선 코스가 되겠습니다. 곡선 코스는요. 1, 2, 3인데 아까 했지만 이게 120도라서 합체하면 하나의 원이 되는 거야. 반지름이 4잖아. 그러니까 지름은 8입니다. 지름은 8이니까 지름 파이 해가지고 이 노란색 원 둘레를 한꺼번에 훅 갈 수가 있는 거지. 나는 직선 코스요. 당신은 곡선 코스다. 라고 해서 정답은 24 더하기 8파이가 되겠습니다.